교회 여러분, 오늘은 어, 교회의 임직자들을 세우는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직분자로 세워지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그리고 장님들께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어, 진정한 헌신을 통해서 어, 불러주신 그 사명도 잘 이루고 그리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독교 작가인 오스 기니스는 인생에 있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질문이 있고 그 답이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그분은 먼저 인생의 무엇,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고, 둘째는 나는 누구인가 하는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한다고 했고, 셋째는 내가 진실로 헌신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고, 발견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먼저 오스 기니스는 무엇보다도 인생의 바른 목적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인생의 바른 목적을 깨닫게 됐을 때에 어, 삶의 방향을 바르게 세우고 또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의 바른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이 바른 목적을 이렇게 추구하는 것은 사실 또 우리 내면에 있는 아주 강력한 이 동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누구나 나가야 할 좋은 길, 좋은 방향을 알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너무나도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면서 동시에 심각한 내면의 빈곤함을 경험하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삶을 던져 헌신할 만한 진정, 진정한 삶의 목적과 가치를 찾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포스트 모던 시대를 살아가면서 보편적 가치의 존재를 부정하고 개인의 가치를 절대시하다 보니 이 헌신할 만한 가치나 대상을 우리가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상대적인 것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헌신할 대상을 잃어버린 결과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자식 자신에게 헌신하게 되었고 아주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내게 이득이 되면 그것은 좋은 것이고 내게 손해가 되면 그것은 잘못된 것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편안하면 좋은 것이고 내게 불편함을 주는 일이라면 거긴 문제가 있는 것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 누군가를 섬기고 희생을 통하여 이루어내는 그 헌신의 열매들, 섬김의 열매들, 그 귀한 열매들은 점점 더 희귀해져 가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직장에 대한 헌신은 사라진 지가 오래이고 심지어 가정에 대한 헌신도 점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헌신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은 이 자기 충족과 자기 만족이라는 이 만족이라는 그 오늘날의 이 시대적 가치에 이렇게 맞춰 볼 때에 이 포스트 모더는에는 그렇게 어울리지 않고 별로 달갑지 않은 그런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즐겁게 잔치하고 기분 좋게 모이는 모임에는 많이 모입니다. 그러나 땀을 흘리고 수고를 많이 해야 하는 봉사의 모임, 헌신해야 하는 삶의 자리에는 잘 모이지 않습니다. 이 불편하고 힘들고 수고하는 일들은 사양하는 겁니다. 오늘날 그래서 이 편안하고 쉬운 것이 당연한 논리가 되었기 때문에 헌신하는 삶의 가치가 점점 약해지고 있고, 헌신하는 삶이 여기저기서 사라지다 보니 공동체가 또한 약해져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헌신하는 삶이 약해지는 것은 단순히 사람들이 안일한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문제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주님을 향한 헌신이 약해지면 우리가 세속에 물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이 세속에 흔들 헌신하기 때문에 아주 연약한 백성이 그리스도인이 되고 맙니다. 이 하나님 말씀 말씀하신 대로 말씀에 헌신하지 않으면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삶에 헌신하지 않으면 기도하는 능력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의 일에 헌신하는 삶이 없으면 헌신을 통해서 알게 되는 믿음의 삶, 신앙생활의 비밀, 이런 것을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애쓰면서 수고하면서 기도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눈물의 기도가 가진 능력을 잘 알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헌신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가까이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지 않습니까? 헌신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신 이유는 모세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내용이기도 했지만 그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귀하게 생각하셨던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그가 뜻을 정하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어줬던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고 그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도움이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헌신 생활은 사실 믿음 생활의 귀한 비밀이기도 합니다.
또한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이들이 인생의 의미를 거두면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이 철학자 에릭 프롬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에게는 중요한 여러 가지 욕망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헌신의 욕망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인간은 가치 있는 일에 또 가치 있는 대상에 헌신하면서 행복을 느끼는 것이라고. 이 헌신 생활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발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헌신을 통해서 삶의 의미를 거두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대로 된 헌신의 대상을 찾고 그 가치 있는 일을 헌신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제대로 된 헌, 헌신의 대상을 찾는 것이 먼저 중요하죠. 그렇지 않으면 헛된 것을 섬기다가 인생을 낭비하게 되잖아요. 예전에 제가 큰 대기업의 이사로 섬기셨던 분을 한 분 알고 있었어요. 그분이 정말 평생을 회장님을 정말 열심히 섬기셨어요. 주님처럼 섬기셨어요. 근데 나이가 들게 되시고 나니까 가차없이 회사에서 잘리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게 좀 허전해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허전한 모습을 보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헌신의 대상을 섬기다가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잘못된 친구를 따라가다가 물질이 전부인 줄 알고 돈벌이에 내 삶을 다 이렇게 헌신하다가 명예나 지위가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다가 인생이 허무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만 더 깊이 생각을 하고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 외에 우리가 진심으로 진정으로 섬기고 우리 자신을 드릴 분이 없구나. 정말 하나님만이 우리의 헌신을 받으실 분이시구나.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하게 됩니다. 예전에 하워드 핸드릭스가 자신의 책에서 비행기로 타, 비행기 타고 여행 다니다가 만난 그 한 승무원의 이야기를 해줬어요. 근데 비행기를 타고 이제, 이제 여행을 시작했는데 그때 그 비행기가 아주 되게 힘들었대요. 사람들은 가득 찼고, 어, 되게 분주한 데다가 또 그날따라 또 애들이, 애기들이 많이 탔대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울고 저기서도 울고 그냥 막 비행기 안이 막 시끄러운 거예요. 근데 그때도 또 난기류가 많아가지고 어느 정도로 난기류가 셌냐면 승무원들이 이렇게 서비스를, 기내 서비스를 해야 되는데 기내 서비스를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여행이었대요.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그 혼란스러운 와중 속에서도 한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이렇게 친절하게 서비스를 이렇게 제공하는 승무원이 있더라는 거예요. 막 무례한 승객이 함부로 해도 웃으면서 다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고 또 막 불만을 터뜨리면 거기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고 애기들이 막 울면 어디선가 장난감을 들고 와서 막 달래주려고 하고 또 신경질을 부려도 잘 참고 늘 이렇게 잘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참, 아, 저 사람, 저 사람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내 이렇게 비행기가 내릴 때쯤 돼서 그 승무원하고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잡았대요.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일하고 있어서 이 항공사는 정말 운이 좋은 것 같다고 딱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그 승무원이, 여자 승무원이 하워드 핸드릭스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저는 항공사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딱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아, 그래가지고 또 이게 물어봤대요. 아, 그러면 혹시 독립승무원 연맹에서 이렇게 파견돼서 일하는 분이시냐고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나는 거기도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쓱 이렇게 미소를 짓더래요. 그래서 아니면 거기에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웃음을 이렇게 쓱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항공사는 그냥 저한테 월급을 주는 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래요. 여러분, 정말 우리들도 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누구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혹 세상에 헛된 것이나 의지하지 못한 것을 섬기고 헌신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주님을 우리의 정말 주님으로 모시고 헌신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주님을 섬기듯이 모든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귀하고 풍성한 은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헌신하면서 살아가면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삶이 밝아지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의 삶에 헌신하면서 살아가면 성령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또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듯이 우리가 이웃을 섬기면서 살아가다 보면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귀한 열매들, 그 하나님 말씀하신 귀하고 풍성한 열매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 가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주님 만날 때마다 드릴 이야기가 있고 자랑할 이야기가 있고 또 때로는 칭찬받을 만한 이야기가 있고, 우리가 좀 날마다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좀 속상한 일이 있었지만 예수님 때문에 참았어요. 우리가 좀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 오늘은 좀 속상했는데 그래도 주님이 같이 있는 것을 어, 생각하면서 잘 이겨낼 수 있었어요. 그래도 계속 도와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좀 주님한테 좀 드릴 말씀이 있는 삶을 이렇게 좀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가 있지요. 그 이야기에는 칭찬받는 사람과 꾸중받는 사람이 나옵니다. 근데 그 차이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칭찬받는 이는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는 것이고, 꾸중받는 이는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주어진 일이 어떤 것이었느냐, 이런 것들은 얼마나 달란트를 받았냐, 이런 것들은 사실 거기에 중요하지 않아요. 주인에게 중요한 것은 어떠한 자세로 헌신하였는가, 어떠한 자세로 충성하였는가, 그거 하나만 묻고 계세요. 주인에게 꾸중을 받은 이는 얼마만큼 받았는가 못 받았는가 그것만 따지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헌신의 자세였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어, 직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사실 어떤 직분인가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헌신으로 주신 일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네가 맡겨진 일에 충성하였으니, 그 얘기를 하나님한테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직분을 받을 때에는 사람이 뽑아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시고 부르셨다는 마음도 좀 품어야 됩니다. 사람이 뽑았지만 그게 사람이 뽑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이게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신다. 이게 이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직분을 받으면서 때로 이렇게 어, 나는 사실 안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뽑아주어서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썩 좋은 대답은 아니셔요. 왜냐하면 그게 이렇게 겸손한, 겸손한 모습을 보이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알겠어요. 그런데 어, 그게 썩 좋은 모습이 아닌 이유는 하나님을 섬길 때 중요한 것은 헌신하는 마음이고 사실은 자원하는 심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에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저를 보내주십시오. 사실 그런 마음으로 헌신하는 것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헌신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자원하는 심령이에요. 주님의 일에 헌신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사실 우리가 사실 그런 마음으로 다 어떤, 어떤 일을 맡겨주시는 감당할 때 그것이 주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고 그 헌신이 아름다운 헌신이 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 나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렇게 겸손하게 낮은 자리를 지킬 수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헌신이 여러분 완성이 되는 겁니다.
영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고 주님이 불러주셔서 제가 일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점도 있지 않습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이 높여주셔야지 자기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면 늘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사실 하나님이 높여주셔야 되는 거죠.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교회의 공동체로 이 땅에 실존하신다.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 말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세상에 거하시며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인, 모임인 교회를 통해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부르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그들을 만나주시고 또 양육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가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래서 거룩한 기관이고 믿는 이들의 헌신을 통해서 세상은 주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주님의 실존도 경험하게 되고 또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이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의 말씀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존재인지, 무엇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이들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분명하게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택하신 족속이라는 뜻이 무슨 뜻이겠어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불러주신, 택하셔서 불러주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왕 같은 이 제사장이란 뜻이 무엇이겠어요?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중보자가 되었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님께서 죄인된 우리들과 하나님 사이에 대제사장이 되셔서 중보자가 되어 주셨던 것처럼 믿는 모든 이들에게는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시켜주는 중보자의 사명이 있다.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나라는 것은 믿는 이들에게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주님을 따르는 중에 세상과 구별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저는 예수 믿고 살았더니 정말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값된 것인지를 알게 되었다는 그런 간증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래서 아주 분명하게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이 인생의 목적과 수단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목적은 우리들의 삶의 수단으로 대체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나 지위나 사업이나 지식이나 인맥과 같은 것은 다 인생의 목적을 이렇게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본질이 아닌 수단에 매달리면서 그것에 헌신하면서 살아가게 되면 여러분 언젠간 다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우리 삶 속에 있는 수단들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는 그 어느 것도 대답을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부여해 주신 목적이 있고 그 목적이 이루어질 때 삶의 깊은 의미들을 우리가 밝게 찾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은 다 그런 하나님이 주신 목적을 이루라고 주신 게 다 도구가 되는 거예요. 이 갤럽 조사의 그 연구에 따르면 인생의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후회가 되는 것은 자신의 삶에 찾아온 수많은 선택과 기회 속에서 도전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은 것이라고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에 또 내게 어떤 일을 맡기실 때에 그 일을 제대로 응답하지 못하고 충성되이 섬기지 못하고 믿음으로 도전하지 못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지, 생활, 신앙생활하지 못한 시간들이 점점 아쉬워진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 헌신의 기회도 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헌신하기로 결단하신 분들은 우리가 오늘 같이 읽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늘 마음에 품고 이렇게 믿음 생활 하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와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있으면, 내게 주신 어떤 재능이 있으면 선한 청지기와, 청, 청지기처럼 자랑하는 마음 없이 겸손함으로 섬겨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과 똑같아지려고 하지 말고 내게 주신 것으로 겸손히 섬기라는 그런 말씀이죠. 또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이 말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할 때 복음을 전, 증거하는 전도자처럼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처럼 품위 있게 좀 이렇게 말을 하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입술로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일을 할 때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이 말씀은 일을 할 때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는 사람처럼 담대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해 주셨던 제자들이 두려움이나 공포를 다 떨쳐내고 담대하게 나갔던 것처럼 담대한 믿음으로 살고, 또 참사랑으로 이웃을 섬겼던 것처럼 사랑의 종으로 살아가고, 또 온전한 헌신으로 주님을 섬겼던 것처럼 주님을 신실하게 섬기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코닥 회사의 창업자이던 그 조지 이스터, 이스트먼이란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굉장히 어렵고 그 힘든 가정형편 속에서 자랐습니다. 아주 어려서 아버지가 일찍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어머니가 홀로 이, 어, 이 조지 이스트먼과 두 여동생을 키우면서 살았어요. 이분이 어머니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두 가지가 생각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는 어머니가 자기와 두 여동생을 위해서 늘 최선을 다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헌신하면서 살았던 것, 그걸 기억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고, 또 한 가지 기억하는 것은 귀가 닳도록 엄마가 자기에게 했던 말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나는 나를 위해서 일한 적이 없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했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대요. 너도 커서 너를 위해서 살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대요. 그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어렸을 때 적은 그 노트 속에 그런 말이 있더랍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이웃을 위하여 이렇게 써있더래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의 귀한 사랑이 사실 우리가 우리에게 넘치도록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를 위해서 살지 말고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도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헌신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또 이번에 임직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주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또 주님을 섬기면서 살아가게 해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마음 가운데 주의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사랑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섬기게 하시고 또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그 모든 삶의 여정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순례의 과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